더사랑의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새로 오신 분은 예배가 끝난 직후 삼 층 새가족실에 오셔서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등록 후 담당 교역자의 등록 신방을 받으시면 정식 등록교인이 됩니다. 또한 주일학교 미취학 부서는 교회 본당 일 층과 지하에서, 유년부에서 고등부까지는 교회에서 백 미터 떨어진 이음센터에서 진행됩니다. 이음센터 일 층에는 성도들이 교제할 수 있는 이음카페와 소그룹실들이 있고 기독 대안학교인 이음학교와 상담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새가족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주일학교와 훈련, 목양, 봉사에 대한 자세한 교회 생활 안내는 홈페이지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새가족방 강의는 삼 과입니다. 이천이십사 가을 특별새벽부흥회가 Rejoice 예수, 우리의 기쁨이라는 주제로 시월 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새벽 네 시 오십 분 본당에서 이 주 동안 진행됩니다. 빌립보서를 중심으로 이인호 목사님께서 강사로 섬겨주십니다. 이천이십사 년 행복축제 이 차 브이아이피를 작정합니다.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과 십칠일 주일에 있는 행복축제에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주변의 가족과 친구, 이웃을 세 명 이상 작정하여 로비에 있는 제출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큐알코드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로잔 기도용사 오백 프로젝트에 헌신할 성도님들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. 아울러 로잔 대회를 위한 사전 중보기도 모임이 구월 십사일과 이십일일 토요일 새벽 일곱 시 이 층 찬양대실에서 진행됩니다. 다양한 선교 문화 강좌가 개설되어 모집 중에 있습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신청을 바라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 광고 육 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음학교에서 이천이십오 학년에 함께할 학생을 모집합니다. 입학 설명회와 입학 전형 등 자세한 내용은 주보 육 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추석 명절 가정예배지, 다문화 선교부 추석 연합수련회, 섬김이 모집, 교우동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